네, 현재 시간, 현재 시간은 오후 한 시 사십사 분이네요. 근데 오전에는 좀 일이 있어가지고, 아이고, 좌회전해야 되는데. 오전에는 일 보고, 네, 오후부터 한번 타보려고요. 오늘은 제가 왜 배달을 하면서 이렇게 힘들게 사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저도 솔직히 그냥 회사 다니면서 회사도 웬만큼 월급 받아가지고 충분히 먹고 살 수는 있는데, 제가 안 좋아진 거는 그 코인, 코인 시장이 한참 붐일 때 있잖아요. 진짜 그때 한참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들 막 버스 타면서 코인 하시고 막 이럴 때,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. 할머니 할아버지들 버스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코인창 보고 있다고. 제가 진짜 그때부터 악의 수, 와, 이게 진짜 악의 구렁이로 들어간 것 같아요. 약간 처음에는 그냥 약간 대장주들, 대장주들 사서 이게 조금씩 올라가는 재미로 먹고 놀다가, 이게 잡코인들이 이제 막 한 백 퍼센트 막 이백 퍼센트 막 뛰고 이럴 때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걸 어떻게 싹 보고 있으면은 진짜 이게 못 참겠더라고요, 이게. 아, 그래서 들어갔죠. 아니, 뭐 그것도 뭐 잃은 것도 아니에요. 그거는 뭐 이렇게 뭐 한 오 퍼센트 내려갔다가 삼 퍼센트 올라갔다가 이런, 이게 조금 조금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, 와, 진짜 크게 크게 한 방 맞은 거는 저는 몰랐어요. 이게 그때 코인 주식 이런 걸 처음 해봐가지고 그 시-, 뭐지? 신규로 생긴 코인 있잖아요. 신규로 생긴 코인. 그거를 딱 생기니까 막 엄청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땐 안 사고 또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. 또 이제 아, 이때다. 이때다 하고 삼천만 원 그냥 들어갔죠. 삼천만 원을. 삼천만 원을 들어갔는데 제가 원래 다른 코인들 이렇게 매도할 때는 그 현재 가격에 자동 매도가 있어요. 자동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. 자동으로 매도를 딱 해주는 게. 근데 신규를 들어갔는데 이게 가격이 너무 팍팍팍팍 떨어지니까 이게 자동 매도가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금액을 딱 정해놓고 매도를 눌러야 되는데 그, 제가 그 금액을 정하면은 또 떨어지고 그 금액보다 또 떨어지고, 와, 이래서 아, 일단 픽업 갔다 올게요. 안녕하세요. 배민원이요? 픽업 했습니다. 아, 또 코인 얘기하니까 또 열받아가지고 또, 아, 어디까지 얘기했죠? 아니, 하여튼 그 금액이 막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제가 금액을 딱 정해놓고 팔아야 돼요, 그게. 아니면 애초에 더 밑으로 정해놓고 팔든가. 근데 그때 제가 뭔 생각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걸 안 팔아, 안 팔면 되는데, 그때는 뭐 이게 약간 귀신 들린 것 같아요. 약간 이걸 무조건 팔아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이게 너무 떨어지니까 이게 사람이 이게 정신을 놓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삼천만 원 넣었는데 순식간에 이천만 원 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건 팔아야 되겠다 하고 제가 금액을 너무 낮게 적고 팔아버린 거예요. 파니까 들어온 돈은 천오백? 그러니까 한, 한 이십 초, 이십 초, 삼십 초 만에 진짜 천오백만 원 정도를 그냥 잃은 거예요, 그냥 천오백을. 이게 첫 번째고, 또 두 번째가 있죠. 두 번째는 이거 다 아시잖아요. 그 루나, 루나코인. 그때는 그냥 뭐 내가 어, 어쩔 수 없더라고요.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코인이 없어지니까. 아니, 이게 코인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까지 가서 이게 없어지니까 내가 뭐 팔고 안 팔고 뭐 그게 없더라고요. 그냥 그때도 천만 원 정도 잃고.
그 다음에는 또 이제 한번 안정적이게 해보자 해서 주식판을 들어왔죠. 아, 이게 정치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, 그때 제가 문재인 때 그 엔터테인먼트 주식 있잖아요. 약간 그런 기획사 이런 거. 그걸로 많이 먹었어요. 이게 많이 먹고 손해는 거의 안 보고. 제가 듣기로는 엔터하고 뭐 화장품 이런 거는 중국하고 이게 사이가 좋고 이게 수출 이런 게 잘 돼야지 좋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, 저는. 근데 그렇게 들어, 듣긴 들으니까. 근데 이게 대통령이 윤석열로 바뀌고 이게 뭐, 씨, 뭐 중국하고 뭐 중국 예, 중국 얘기만 나오면 다 안 좋은 얘기인 거예요. 그냥 뭐 중국하고는 뭐 안 한다, 뭐 안 한다 이러니까 제가 한 주당 삼천팔백 원에 산 게 천이백 원? 와, 그래서 씨, 이게 나는 뭘 해도 안 되는구나. 아, 그래서 뭐, 아, 그냥 가지고 있으려다가 또 주식도 또, 또, 씨, 또 한 천만 원 잃었어요, 또, 씨. 아, 진짜, 씨, 생각하면 열받아가지고, 진짜. 아, 잃고, 아, 이렇게 총 한 진짜 사천, 오천? 사천, 오천 이런 것 같아요. 사천, 오천 잃고. 아, 이게 돈이 없으니까, 돈이 없을 때는 또 내가, 아, 이걸 사야 되겠다, 이런 거 있잖아요, 이런 거. 아, 이게 또 올라가더라고요, 이게. 돈이 없으니까 이게 또 이게 보이는 것 같아요, 약간. 다, 다 핑계지만, 뭐 어쩔 수 없어요. 일단 이거 빚 있는 거 갚고, 돈을 모아서 이제, 돈을 모아서 한번 해보려고요, 이거.
제 생각에는 이제 지금 이제 지금 아직 대한민국은 이거 그냥 제 생각이에요. 제 생각. 아직 뭐 다 뭐 원전 막 이러고 있잖아요. 윤석열하고 뭐. 제가 봤을 때 제 생각이에요. 그냥 생각. 그냥 이재명이 만약에 지금 제일 유력하잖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이 되면은 이재명 관련주 이런 거 말고, 이런 건 솔직히 돈 많으면 그냥 하시면 무조건 뭐 관련주는 올라가는 거고, 저는 재생에너지 이런 거, 재생에너지 풍력, 제가 자, 보고 있는 게 약간 씨에스 윈드라는 이게 이런 게 있어요. 약간. 근데 뭐 씨 어떻게 이게 돈이 있어야지 이게. <clears throat> 일단 배달 갔다 올게요. 예, 다녀왔습니다. 아, 진짜 한 돈 오천, 육천이 한순간에 없어지니까 이게 잃은 게 이게 기간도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. 이게 코인으로 쫙 잃고 주식으로 쫙 잃고. 진짜 제가 약간 진짜 긍정적인 마인드로 진짜 잘 살거든요. 진짜 웬만하면 그냥 아유, 씨, 없으면 벌면 되지. 진짜 엄청 이게 상상 초월의 긍정적이에요. 진짜 이게. 근데 이게 그때는 이게 안 좋은 생각도 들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진짜 너무 심각했어요. 안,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고 희한하게 그때 근데 먹을 건 들어가대요. 진짜 <laughs> 입맛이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약간 우울증이 먹는 걸로 오나 봐요. 그래서 제가 보통 한 팔십오 킬로그램 유지하고 있었는데 백이십칠 킬로그램? 백삼십 킬로그램까지 쪘어요. 와, 그래서 이게 어느 날 제 모습을 보니까 이게 거울 보니까 이거 더 우울한 거예요. 이게 완전 돼지 새끼 한 마리가 이게 씨, 거, 돼지 새끼 한 마리 있는 거 이게 <laughs> 씨, 이제 외모도 이제 외모 보니까 더 우울증 걸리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그때 씨, 안 되겠다.
일단 무작정 그냥 산에 갔어요. 산에. 산에 가서 그냥 산에 가서 막 그냥 올라갔어요. 막 그냥 산 하루에 막 두 개 올라가고 막 그냥 몸을 움직였어요. 일단. 일단 그러니까 살도 조금 빠지면서 좀 괜찮아지고, 제가 이거 부업을 한 사 년 됐다고 했잖아요. 돈 잃고는 이제 이 오토바이도 타기 싫은 거예요. 막 솔직히 오천만 원 잃었는데 배달 하나 해서 사천 원 이렇게 벌면은 진짜 이게 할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렇게 등산하고 조금씩 이겨내고 다시 부업, 회사 다니면서 이제 부업으로 배달, 배달을 열심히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완전 그냥 몸이 혹사될 정도로 했어요. 그냥 일부러. 진짜 회사 다섯 시 반에 끝나면 세 시까지. 이게 제가 하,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됐냐면, 제가 회사가 여덟 시 반까지 가요. 여덟 시 반까지 가서 다섯 시 반에 끝나요. 그리고 이제 배달을 다섯 시 반부터 새벽 두 시까지, 좀 일찍 끝나면 열두 시, 무조건 열두 시까지는 했어요. 열두 시에서 두 시까지 이렇게 하고, 두 시까지 하고 자고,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집 앞에 산을 갔어요. 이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거기가 두 시간 코스거든요. 두 시간 코스, 잠은 한 두 시간 잔 거예요. 그리고 두 시간 코스 갔다 와서 바로 씻고 회사 가고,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일부러. 그렇게 하다 보니 몸 움직이다 보니까, 몸을 약간 움직이다 보니까 우울증도 없어진 것 같아요. 없어, 없어졌나? 이게 없어진 건가? 씨, 뭐 할 생각이 없어진 건가? 일단 몸을 많이 움직여라, 이거 같아요. 뭐 저보다 힘든 사람도 많, 많겠지만, 아휴, 지금은 그렇게까지 안 하고 그냥 약간 이어폰 끼고 유튜브 들으면서 이게 배달하면은 재밌어요. 뭐 뉴스도 듣고 노래도 듣고 뭐 그냥 뭐, 뭐 웃긴 것도 듣고 이러면 재밌더라고요. 이제, 이제 재미로 하는데 솔직히 배달도 배달 막 단가 안 좋아서 막 못 번다 못 번다 하잖아요. 근데 솔직히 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있잖아. 이천 원짜리 그거 빼고 한 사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이런 거 주는 대로 타면은 시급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은 나와요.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이게 오토바이로 솔직히 신호 다 지킬 수는 없어요. 이게. 이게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한가하면은 신호 지키죠. 근데 그 피크타임 있잖아요. 회사 출퇴근 시간 다섯 시에서 여덟 시 때, 그때 신호 지키잖아요. 그때 신호 지킬 거면은 진짜 큰, 아니, 말도 안 되는 신호는 지켜야죠. 근데 그 있잖아요. 막 짧은 그냥 동네 이런데 그러면 신호는 그거 다 지키면서 타려면은 배달을 하면 안 돼요. 그때는 그냥 아싸리 그때 그냥 퇴근 시간 걸릴 때는 집에서 푹 쉬고 그냥 아홉 시부터 나와서 새벽 세 시까지 타도 그렇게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또 여섯 시간이잖아요. 한 그때도 한 그때도 한 십만 원 벌걸요? 그렇게 타도? 그때는 뭐 차도 없고 열두 시 넘으면 또 다 전멸등 되고 이러면은 아, 이렇게 타면 돼요. 저는 지금, 지금 두 시 십 분인데 오늘도 아마 새벽 열두 시까지? 열두 시까지 타고 내일 회사 가야 되니까 오늘은 열두 시까지만 타고. 요즘엔 등산 못 가요. 요즘에는 너무 추워가지고. 이게 아침에 일어나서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차라리 더운 게 나아요. 더운 게. 추우니까 몸이 안 움직여요. 이게 얼어가지고. 더울 때는 그냥 어차피 산에 가면은 땀나니까 그냥 내 자신을 포기하면서 그냥 나가면 돼요.
문이 배정했습니다.
일단 땀 흘리면서 갔다 와서 씻으면 되니까.
근데 이게 너무 추우니까 이불 밖으로 나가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도, 그래도 백삼십 킬로그램에서 지금은 지금 구십구 킬로그램 유지하고 있어요. 구십구 킬로그램. 제 목표는 그냥 백 킬로그램만 안 넘으려고요, 이제. 아휴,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빠지겠죠. 이제 먹는 걸 약간 줄이고 있어요. 밥을 조금씩 덜 먹고, 탄수화물 덜 먹고, 그냥 뭐 빵 같은 것도 최대한 안 먹으려고. 제가 원래 떡을 엄청 좋아하는데 또 그것도 안 먹으려고 최대한 떡 진짜 이- 하루에 한 개씩 꼭, 하루에 한 번씩 꼭 먹었거든요. 떡집 가서 그냥 이만 원치 사다가 그냥 먹고 막 그냥. 근데 지금은 그냥 참으려고 하니까 또 이제 참아지더라고요, 그냥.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때 약간 효과를 본, 이게 저만 효과 본 거일 수도 있는데, 바나바잎, 바나바잎 차라고 있어요. 바나바잎 분말을 사서 물에다 막 섞어서 그냥, 그냥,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먹었어요. 그냥, 그냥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안 되니까 야, 그냥 묽게 타가지고 그냥 물 대신 먹었어요. 그러니까 그냥 저는 그게 효과, 효과를 찾아보니까 바나바잎이 약간 그 당을 줄이는데, 낮추는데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. 모르겠어요. 이게 제대로 알고 있는 건가, 이게. 그냥 뭐 유튜브 찾아보니까 이게 다이어트는 뭐 당을 줄이라고 돼 있길래 그냥 먹긴 먹었는데 뭐 이게 좋은 건가 모르겠어요. 이게. 한번 다이어트 하시는 분 있으면 한번 드셔보세요. 바나바잎이라고 한번 그 쿠팡에서 사서 싸니까 그 물에 타서 그냥 먹으면은 그게 초록색이거든요. 초록색? 초록색 분말이에요. 그러니까 먹으면 응가도 초록색으로 나와요. 약간 응가도. 일단 픽업 다녀오겠습니다. 너 픽업했습니다. 이게 짜장면 집은 항- 뭐 항상 대기 시간이 있어요. 이게 면을 안 뽑아 놓으니까 배달기사 오면은 그때 면 뽑으니까.
여기는 기사 오니까 탕수육을 튀기네요. 그럼 원래 탕수육은 그냥 다 튀겨 넣는데 보통. 여기는 기사 오니까 탕수육 튀긴다고 하는. 아휴. 예. 그리고 어제 제가 새벽 여섯 시 반부터 새벽 열두 시까지 배달하는 영상을 찍었는데, 제가 이게 뭐 영상에다 막 뭐 노래 집어넣고 뭐 집어넣고 막 편집을 하니까 너무 길게 편집했나, 용량이 너무 커가지고 이게 막 안 옮겨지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아직 그걸 못 올리고 있어요. 제가 열여덟 시간, 스무 시간 배달하는 영상 찍었는데 이게 올릴 수 있을라나. 이게 핸드, 제가 컴퓨터랑 핸드폰 이거를 유튜브 이거를 해본 지가 없어가지고. 근데 찍은 게 아까워서 노력해서 올리긴 올려야 되는데, 아휴. 근데 이거 영상 이게 찍어 올릴 때 하루 이렇게 얼마 벌었다 이거 올리는 게 맞는 건가 싶어요. 약간 올려도 되나? 올려도 되겠죠? 제가 어제 뭐 속여서 올리는 것도 아니고, 제가 뭐 도둑질해서 올린 것도 아니고, 저는 뭐 누가 올리지 말라고 할 때 동안 한번 오-, 그냥 올릴게요. 그냥 얼마 벌었나 뭐. 제가 뭐 미친놈처럼 막 운전해서 벌어가지고 뭐 남들 이게 뭐 배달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. 근데 저처럼 빚 있는 사람들은 그냥 뭐 부업 할 게 뭐 있나 요즘에? 그 부업해서 요즘 시급, 시급 뭐 만 원 되나? 만 원 받, 만 원 받으면서, 어, 저 아저씨는 신호를 안 지키네. 만 원 받으면서 여덟 시간 뭐, 뭐 일해도 팔만 원. 배달해요. 배달하면 여덟 시간 하면은 십, 한 십삼만 원은 번다고 하면 안 되나 또? 근데 최저 시급보다는 많이 나올 거예요 아마. 일단 저도 오늘 열두 시까지 타고 얼마 벌었나는 맨 마지막에 메일 올릴게요. 그냥 그거 보시고 알아서 그냥 판단하셔서, 판단하셔서 하세요. 뭐 배달하시든지 뭐 대리를 하시든지 뭐. 비디 있으면 뭐라도 해야죠. 뭐 집에 있는다고 뭐 누가 돈 주는 것도 아니고. 일단 우울증 있으신 분들은 움직이세요. 움직이면은 우울증 좀 덜해요. 네, 저는 이거 배달하고 이제 쭉 열두 시까지 타고 한번 들어.